클락에서 가성비를 찾아서 떠나보겠습니다. 오늘은 무제한 음식점만 가볼 겁니다. 매우 신났는데요. 왜 신났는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클락의 먹방 투어 하러 내려왔습니다. 쇼핑도 하고요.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갈 겁니다. 자, 오늘은 가격이 어떻게 나올지 매번 클락 올 때마다 신이 나는데요. 오늘은 어떤 음식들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근데요, 클락은 요새 가성비도 없다고 그러잖아요. 아, 필리핀 음식이 특별히 맛있는 것도 아니고 클락은 더 갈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맛있고 싼 집을 한번 찾아봤어요. 첫 번째 집이 마라탕 집입니다.
언니. 마라탕. 아니, 아니야. 마라탕. 난 마라탕. 어, 비빔마라 뭐야?
아, 이거를 how to order?
Pick your own. Uh, you want what do you want topping?
Unlimited?
Yes.
아, all?
All, all. If you want.
여보, 일곱 살까지만 어린이고 나머지 다 어른이래.
아, 우리 없어.
삼백오십, 삼백오십에 무제한이래.
아, 삼백오십에?
어. 삼백구십. 근데 애들 삼백구십 한 번 먹으면 배불러서 먹겠나?
이곳은 중국 식당이라 그런지 음악도 계속 중국 음악이 나옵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야, 무제한이래, 얘들아.
무제한이야, 이게?
어. 저도 내면 그냥 무제한인 거 계속.
우리 일곱.
그러니까 무게당하면 되겠다.
근데 여기 차라리 삼백구십이면 무제한이 괜찮은 것 같아.
괜찮지?
근데 또 애들은 못 먹지, 그치?
남 매운 거 먹으면 되잖아.
나, 나 목이버섯.
아, 중국식 음악 때문에 살짝 어지러운데 끝까지 잘 봐주세요.
야, 얼굴보다 더 크다. 어? 얼굴보다 더 커, 그릇이. <laughs> 귀여워. 입에 들어갈 때 눈 감고 먹어. 어, 청년들이여 힘을 내라. 정미도 화끈하게 먹어라. 내가 시킨 거. 마라샹궈.
아우, 잘 먹네.
맛있어? 야, 한 번 더 먹어, 씨.
야, 두 번씩, 세 번씩 먹어.
한 번 먹으면 이백 페, 이백 페소치야.
그래.
이게 사백 페소야.
그러게.
그러니까 두 번은 먹어야지.
야, 먹어봐. 딸, 먹어봐. 화끈하게 먹어봐. 형수 아직 안 먹었어. 아이, 게를 먹으면 어떡해. 게를 집네. 아. 전반적으로 있는 거 이런 거 집어야지.
아, 삼촌이 장난꾸러기예요.
오늘의 저녁은 한국에서 익히 먹던 명륜진사갈비를 찾아왔습니다. 클락에서 대형 오픈을 했다고 하는데 메뉴가 어떨지 가격은 어떨지 비교 한번 해보면서 아이들 잘 먹이고 가보겠습니다. 주차장 겁나 크네요. 네, 클락은 주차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쪽은 좀 한가하네요. 안쪽으로 쭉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 곳은 리뷰에도 현지인 찬사가 많아서 믿고 갔는데요. 음식이 진짜 맛있고 가격도 나쁘지 않았어요. 한번 볼까요?
How much the children?
Um, can I check the height sa name? Okay, five ninety-nine, sir. Because four feet up is five, yes, four feet.
More than, uh, more, four feet, more than four feet?
Oo, five ninety-nine whole price. But four feet below, three feet is a half rate, three hundred.
아, three hundred.
Yes po. And then three feet below is free.
아, so
Oo. Ah, <laughs> okay, ma'am.
자, 직원의 표정에 집중해 주세요.
안 되지.
서비스직이 저렇게 어려운 겁니다.
볶음밥 있고 잡채 있고 떡볶이 그리고 김말이. 여기 치킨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치킨. 음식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치킨이 맛있다 하거든요. 치킨도 한번 먹어보고요. 아, 이제 고기 요렇게 이제 소불고기 있고 돼지갈비 있고 다음에 닭갈비, 닭갈비, 아랜 닭이네요. 닭. 네, 그리고 맨 아래 삼겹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밥류 있고 빵, 다음에 각종 야채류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식당에 들어가셨는데 현지인들이 많다. 그 집은
어, 정말 한글이 흡사하네요.
맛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맥주 팔십 페소, 음료수 팔십 페소. 팔십 페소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음료수? 한국에서 온전히 다 가져왔나 봐요. 아, 태연아 많이 먹어. 엄마 고기를 많이 먹어야지. 야, 이거 다 먹으면 배고프겠다. 고기 많이 먹을 수 있나요? 네. 생일 축하해. 아유, 태연이 덕분에 좋은데 명륜 진사갈비 왔네요. 부담 없이 즐겨요. 네.
또 솔직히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여기서 밥 한 끼 먹으려면 가격이 한국이랑 비슷하니까. 교민인 저도 이것저것 많이 따지게 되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이 집은 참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갈비는 없네.
클락에서 성공적인 저녁 식사를 하고 싶으시면요, 구글맵 리뷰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한국인이 쓴 리뷰 말고요, 현지인들이 쓴 리뷰가 정말 착실한 리뷰입니다.
우리나라는 갈비뼈가 나오는데 여기 갈비뼈는 없네요. 그냥 주물럭에 나오는 돼지갈비. 와, 많이 가져온다.
고기 많이 먹어. 야, 파절이 소스가 있었어.
여기가 직접 가져올 수 있으니까 좋네. 여기 치킨이 맛있다는데 한번 먹어볼까? 치킨이 다른 치킨 같네. 뷔페 치킨 같지가 않아. 이거 숯이 아닌데? 여긴 숯이 아니네. 무슨 무슨 판, 판 같은 거. 숯이 아니야.
스시 아니야?
참숯을 안 하네.
맛있으면 되지.
맛은 있네. 아이고, 우리 함씨가 소주, 맥주를 먹고 있어요. 왜? 숯이다. 그렇지. 이렇게 야무진 애로 들어줘야지. 아이, 처음부터 야무지게 해줘야지. 유튜버인데. 아까 봤죠? 화력 센 놈? 한번 상태를 봐야지, 열면. 이봐, 다 죽었지, 저거. 우삼겹을 이용해서 이렇게 우삼겹 버섯쌈을 만들어줬네요. 요거 한국에 없는 메뉴 같은데. 여기 소고기도 좀 있어요, 우삼겹.
맛있어. 이게 탈 맛있어.
뷔페 음식이라도 그래도요, 우리 바기오에서 온 쿠니는요, 매우 만족하면서 먹었어요. 이게 많은 걸 갖고 있어도 행복한 것은 아니더라고요. 가진 거에 행복을 느끼는 그런 순수한 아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게 클락에 와서 명륜 진사갈비 가면은 뭘 할 것 같은데 솔직히 맛있어요.
안 돼, 엄마 일찍 가야 돼. 저번에 갔다가
아, 주관적인 생각이었고요. 많은 의견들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주세요. 댓글도 사랑합니다.
분명히 이 영상을 올리면은 클락에 가서 왜 명륜진사갈비 가냐고 하실 거죠? 그러나
그러나
다른 식당 가보세요. 이 정도 퀄리티 찾기 힘들거든요.
맛있습니다.
교민이 말하면 들어. 새겨 들어. 이상한 삼겹살집 가지 말고. 여기 오면 바가지는 안 쓰잖아.
한태 너 왜 안 먹어? 어? 왜 안 먹어?
안 먹었어? 태훈이가 잘생겨서 그래, 그지? 어우, 왜? 애기가 계속 쳐다본다고 이런 포즈를 짓네요.
아, 또 쳐다보란 말이야. 아!
저희가 케이크를 가져왔거든요. 케이크를 가져와서 좀 더 생일 축하를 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는 어떤 서비스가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설마. 와!
결론적으로는요, 클락도 현지인들이 다니는 맛집만 잘 찾으면 여전히 괜찮은 여행지더라고요. 익숙한 데만 가지 말고 조금만 다르게 생각해보자고요.
Happy birthday, Pogi! 감사합니다. Madam, happy birthday!
상당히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잘 먹고 가요!
아, 그리고 필리핀의 매력은 단순히 밥 한 끼가 아니라 이곳의 분위기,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느껴지는 즐거움이 있지 말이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길 바라며 다음에도 재미있고 알찬 정보로 찾아올게요.